이태리 몬자에서 펼쳐지게 될 최종 그랜드 파이널. 자, 그 전까지는 꺾어야 될, 예, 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조대희로서는 장재호가 그렇고요. 장재호로서는 조대희가 그렇습니다. 특히 장재호 선수가 더 의지가 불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 스타트락에서의 경기 들어가 봅니다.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먼저 포케이포브 조대희 선수의 진영입니다. 조대희 선수는 열 시, 열 시에 언데드 조대희 대각선상으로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시 스피릿문 장재호.
네, 대각선이고요. 장재호 선수의 초반 수비, 컨트롤, 운영 능력을 봤을 때 일단 어, 장재호 선수의 위치가 좋은 것 같아요.
네. 이, 어, 조대희와 장재호의 일, 이 경기를 보면 초반의 움직임이 나중 경기까지 영향을 상당히 미친다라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번 그 한국 대표 일 차 선발전을 통해서, 프로게이머 선발전을 통해서 어, 나이트 엘프와 언데드의 어떤 최신 경향을 그 방송으로 제대로 보실 수 있는 거예요.
네.
이미 뭐 워스, 워크래프트 쓰리를 꾸준히 해오시는 매니아분들이야 항상 이런 리플레이와 뭐 온라인 방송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이런 정보를 많이 가지고 계시지만, 뭐 초보자분들이라던가 아니면 또 이제 워크래프트 쓰리를 시작하는 분들, 또 방송으로 보고 싶으셨던 분들, 네, 이렇게 직접 보니까 또 좋죠.
네. 아유, 그럼요.
네.
확실히, 어, 모든 게임이 그렇습니다만 패턴이라는 게 있어요. 예, 그 흐름이 선수들이 경기하는 것에 따라서 계속 달라지기 마련인데 최근에 선수들의 패턴, 최근의 경향 이런 것들을 한눈에 익히실 수 있을 겁니다.
음. 그렇죠. 패턴이 다양화됐어도 이제 워크래프트 쓰리는 워낙 다양한 경우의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그때 잘 대응하는 그런 플레이가 정말 중요하고, 어, 그래서 참 이런 선수와의 격차를 좁히기가 신인들의 그 올라오는 게 좀 어렵다는 것도, 어, 좀 아쉬운데, 좀 더 많은 신인들이 노력을 해서, 어, 좀 이런, 이런 선수들의 반열에 올랐으면 좋겠네요.
아유, 그럼요.
네.
세계적인 두 선수입니다. 조대희 그리고 장재호. 아, 이 선수들의 경기를 중계하면 제가 다 가슴이 떨립니다.
네, 일 차전은 정말 전율이었어요.
<laughs> 아유, 그럼요. 자, 구세기, 어, 예.
자, 우리 일찌감치 내려와서요. 세 번에서 나올 영웅을 둘러쌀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나 아처가,
네, 딱 나오는 위치에 삼각형으로 좀,
아, <laughs> 위치, 위치.
아, 그 자리에 wisp이 차지하고 있으니까 옆으로 나오죠?
그러게요. 위치 자리 잘못 잡았어요. 야, 이것도 신경전 대단합니다.
아, 대단합니다, 진짜. 원래는 비마가 그 굴 사이로 나와야 되는데 wisp이 공간을 차지하니까 밖으로 나와버린 거예요.
재밌네요. 그렇죠. 야, 이거 장재호의 센스가 또 한번 발휘가 됩니다.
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역시 포탈 팔고 two crypt 압박 시도를 하는데요.
네. 가까운 지역에 거북이부터 먼저 사냥을 하고 있는 장재호.
아, 약간 긴장되겠는데요, 조대희 선수.
그러게요.
시작이 그렇게 원하는 대로 되고 있지 않습니다. 일 차전처럼 그렇게 쉽게 가지 않고 있어요.
그러게요.
장재호 선수의 일 차전 전략 역시, 어, 대각선이나 그 위아래로 걸렸었더라면 성공했을 겁니다.
음, 그렇죠.
Protector 만들어지고. 근데 극악으로 가까운, 극도로 가까운 러시거리였다라는 점이 작용을 해서 먹힌 건데 말이죠.
사실 위치 운이 조대희 선수에게 따라줬다면, 자, 이번에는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자, 데스나이트 살짝살짝 견제에 들어가 봅니다.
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일단은 무난하게 사냥하고 있, 아,
네, 코일 한 방에 먹히지, 아, 스킬을 했네요.
아,
네. 딱 정확하게 보고, 아, 코일 데미지 안에 그 죽겠구나라는 생각으로 일 스킬이니까, 예.
그러게요. 한 방이, 한 방이 모자랐어요.
기분 나쁘죠?
에,
실컷 작업 다 해놓은 거 다 망치면요.
그럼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게다가 또, undead는 이렇게 편하게 사냥하고, Cloak of Shadow.
부시 쪽 사냥하고 있는 장재호.
네, sentry ward 좋네요.
네, 어. 시야를 밝혀줄 수 있죠.
네. 정보전에서 너무나 유리하게 경기를 할 수 있고, 특히 양쪽 상점에 꽂아놓으면은 상대의 상점 사냥 타이밍에 정확하게 태클 들어갈 수 있어요. Back attack.
그렇죠.
어, wisp이 길을 막는 모습.
본진 견제. 아, 오늘 위습이 장재호 선수 역할을 많이 합니다.
그럼요. 모든 유닛의 전투화.
예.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 wisp 같은 경우는 정말 전투적으로 활용하기 어려운데요. 나이트 엘프를 이렇게 오래 경험한 선수가 아니라면, 어, 하기 어려운 플레이들이죠.
기껏해야 뭐 디토 정도도 감사한데 사실 그것도 쉽지 않거든요.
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로 장재호 선수 유닛 컨트롤에서는 뭐 정말 대단해요.
네. Sentry ward를 그, 들레에서 이렇게 딱 사냥할 때 다 잡게 되면은 빨리빨리 꽂아놓고 <laughs> 처음부터 보려고 하는데, 처음에는 안 봐도 비디오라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나중에 결정적인 순간에 sentry ward를 이용하겠다라는 거죠.
그렇죠.
자, 영웅들끼리 멋진 싸움 한판 하자. 한번 칼질했고.
네. 상대 선수가 가지고 있는 병력 규모를 보고 이 병력이 어디를 사냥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정확한 노하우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무엇을 해야 할지를 아는 두하우도 있는 거고요.
그럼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장재호 선수의 진영 쪽으로 들어가서 문을, 자, 그러나, 아, 링이하는 거 하나 잡아냈고요.
아, 예, Wisp 하나, Wisp 하나 코일로 잡았어요.
예. 자, 퀘스트. 이렇게 하지 않으면 조대희 선수로서 어렵다는 걸 알기 때문에 계속 이런 견제가 들어가고 있어요. 홀. 어, 그러나 장재호 아처가 상당히 많습니다.
네. 아무래도 two crypt, 포탈 타는 two crypt 압박이, 어, 정말 막기 어렵기 때문에 문해를 많이 지은 만큼 아처를 꾸준히 뽑았다는 거죠.
네.
심한 경우에는 투어 아처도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도저히 난 컨트롤이 안 돼서 못 막겠다 싶으면 투어 아처로 그냥 계속 뽑아야 돼요.
<laughs>
어쩔 수 없어요.
물량으로, 예, 그럼요. 물량으로 수비해야지요. 자, 이거, 어, 지금은 거북이들이 길을 막았어요.
어, 그러나, 예. 그냥 자이언트 셔틀 같은 경우에는 금세 잡으니까 상관없는데 이 가간추원이 문제예요.
네.
왕거북이.
아, 걷는 것도 귀엽죠?
귀엽죠?
네.
네. <laughs>
<laughs> 자, 비스트마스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직까지 이 렙. 다시 본진 쪽에서 잠시. 아, 나가시 위치. 자, 이거는 조대희 선수가 계속해서 찌르겠다는 거예요. 계속 공격하겠다는 겁니다.
네. 절대 서로 사냥 레이스를 하거나, 어, 나이트 엘프가 그, 트리 이 업을 해서, 어, 로나 윈드 유닛이 나오게 하지 않겠다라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런데 중간 허리가 잘렸어요.
그렇게까지 가면 또 상대하기 어려운 선수가 바로 장재호 선수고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맞습니다.
어, 비스트마스터 엠신공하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자, 팬더, 팬더가 나오긴 했습니다만, 아, 결국은
이야,
Town.
포탈 타는데요.
압박이 거셉니다, 조대희 선수.
네. 자, 어, 지금 뭐, 되새겨보면, 초반에 먼저 포탈을 탄 선수들이 사실상 결과가 그렇게 좋지 않았거든요.
다시 비마, 비마. 지금, 네. 언데드도 지금 나가시 위치로 압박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상태에서 나가시 위치 한 대만 톡!
예. 아, 그러나 나가시위치가 체력이 없어요.
탁! 아, 구글그리 각을 만들어주네요. 그러나 아처는 나가시 위치 그냥 집에 가야죠!
예. 자, 팬더, 팬더가 쫓아갑니다.
아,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면서 신발도 없는 나가시 위치.
아, 네.
자, 따라가는데 시간이 좀 걸리고요.
아, 그러나 나가스 위치 잡겠다고 아처의 희생이 너무 컸고요.
아!
아, 나가스 위치 결국 자살을 선택합니다.
아, 네. 뭐, 그러나 아직까지 레벨이 높지 않았어요. 자, 지속적인 견제, 오, 예, 장재호 선수의 본진 쪽에서 끊임없이 거기 가고일까지 추가됐습니다.
아, 이 압박이 또 역시 거세요. 아, 지난 시간에 박대영 선수도 이것보다 훨씬 먼저 타이밍에 그냥 밀렸거든요.
네. 자, 거기에 낮이에요.
아, 나무도 주고 아처 드리고 이제 몸살을 앓고 있는 장재호 선수의 진영, 문스톤을 쓰면서 버텨는 보지만 아처 너무 많이 죽고 있어요.
그래서, 예. 자, 이러면, 이러면, 조대희가 다시 한번 이천오 년을 반복시키나요?
게다가 데스나이트 쎄쎄하고 가고일은 계속 콜록콜록 날라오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든 이런 와중에도 어, 건물을 만들어야 될 수밖에 없는 나이트 엘프의 어려움.
자,
오죽하면 트위스트 메도우에서 몰래 건물을 생각했겠어요.
그러게요.
취소해야죠.
팬더, 팬더, 브레스 파이어로 근근히 버팁니다만 다시는 안 됐어요.
네. 영웅이 없다면 정말 절망이죠. 술과 불의 팬더, 비스트마스터의 소, 소환물을 이용해서
자, 가골 두 기로 늘었고,
아, 나가스 위치까지 다시 나왔고요.
네. 아, 고개 젓는데요, 장재호.
네, 장재호 선수, 조대희 선수의 예리한 타이밍에 좀 기, 당황했습니다.
네. 자, 거기에 팬더, 팬더. 아, 팬더를 잡겠는데요.
아, 팬더 지금 데스나이트 마나 있습니까? 코일, 코일, 코일도 없이 그냥 잡을 수 있어요!
코일 잡히겠는데요.
훅! 아, 전사.
잡혔어요. 장재호.
아, 장재호 선수가 떨어지는 건 너무 아까운데요.
물론, 물론, 버티는 것이 장재호 선수, 뭐, 워낙 잘하는 선수이긴 합니다만, 지금 너무 타격이 커요.
네.
자, 드라이어드가 추가되긴 합니다만, 그 전에 또,
이것보다 좀 더 안전하게, 좀 더 피해를 덜 받고 막는 게 장재호 선수의 시나리오였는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
조대희 선수가 워낙 집요하게 견제 그 압박을 들어오는 바람에 장재호 선수가 피해가 더 많았고요.
비스트마스터, 비스트마스터도 체력 빠졌어요.
네, 아처의 관리가 아쉽고 코일이
비스트마스터, 코일 안 던져도 잡히겠는데요.
마지막 한 대를
자, 가고일 끝까지 쫓아갑니다.
누가 날리나요? 가고일이!
가고일이,
그러나 가고일 데미지 별로 안 들어갔고요.
아, 자살.
자살. 역시 그 귀엽다던.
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 바로 이분이 잡았어요.
아, 장재호, 지지.
지지. 아!
크게 한숨을 내쉬는 장재호입니다. 이야, 이천오 년에 다시 한번 그 시나리오를 만드는 조대희예요.
네, 아, 지금 아주 숙적을 이겼다라는 기분 좋은 표정을 짓고 있는 조대희 선수.
네.
조대희 선수가 또 그 언데드전도 정말 잘하기 때문에 언데드 많이 올라오면 좋을 거예요.
그럼요. 자, 조대희 선수 이천오 년에 이어 이천육 년에도 거대한 산맥 장재호를 꺾고 한국 대표 선발전에 조대희가 마지막으로 올라갑니다.